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성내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성내지 않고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성내지 않는다는 것, 나에게 어떠한 분노도 없다, 그런 뜻일까요? 성내지 않는다는 것은 나에게 어떤 분노의 감정도 없다. 나는 아무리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누군가가 나를 격동시켜도 나는 전혀 마음에 동요가 없다, 그런 의미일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분을 내시고 예수님께서도 상을 둘러 엎으셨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 여기에 성낸다라는 이 단어는요, 신약 성경 전체 통틀어서 딱 두 번 사용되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주 사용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특별히 이 단어가 사용될 때는 수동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성내는 것이 대단히 내가 하는 능동적인 행동처럼 느껴지는데, 그런데 사실은 성경이 이야기하는 여기 있는 이 성내지 아니하며라고 할 때 이 성내지 아니한다는 것은 무엇인가가 나를 격동할 때 내가 무엇인가에 의해서 격동되어서 그래서 화를 내게 되는 상태, 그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수동태죠. 그래서 수동태로 표현되어 있어요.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라는 이 말씀이 신약성경에 두 번 사용되었다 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고요. 그러면 나머지 한 본문은 어디일까? 우리 사도행전인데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 보시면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이게 고린도전서도 바울이 쓴 서신이잖아요. 자기가 성내지 아니하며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라고 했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성내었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보니까 아덴에서 아테네에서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이게 이제 성내지 아니하며라고 할 때 성낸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성내지 아니하며라는 것은 내가 살면서 어떤 감정의 동요도 없이 산다, 이런 의미가 아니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한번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한번 좀 되짚어 보십시오. 최근에 성내었던 경험 한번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최근에 내가 언제 성내었더라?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최근에 성내었던, 그게 뭐 오늘일 수도 있고 어제일 수도 있고 또 며칠 전, 몇 달 전일 수도 있겠는데, 내가 성내었던 그때를 떠올려 보면 우리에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일은 나를 화나게 했던 그 상황 또는 나의 화를 촉발시켰던 그 사람, 상황 또는 사람이 떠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금방 마음속으로 내가 성내었던 때를 떠올리셨던 분들 어떻습니까? 그때의 그 상황 또는 나로 하여금 성을 내게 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떠오르지 않았습니까? 어렸을 때 그게 뭐 옛날에는 그렇게 놀 게 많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방구를 가면 화약을 팔았습니다. 화약을 이렇게 납작한 종이에 이제 화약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사와서 이렇게 땅바닥에 놓고 돌로 이렇게 탁 찍어요. 그러면 거기서 불꽃이 팍 튀어요. 그게 그렇게 재미있었습니다. 아마 뭐 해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자, 화약이 있어요. 그 화약에는 뭔가 외부에서 충격을 가하면 불꽃이 튈 수 있는 성분이 딱 들어있죠. 그것을 내가 돌로 콱 내리찍으면 거기에서 불꽃이 팍 튀면서 소리도 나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죠. 그것은 내가 뭔가로 내려쳤을 때 이미 그 종이에는 불꽃을 튀면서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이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음악 시간에 실로폰을 가지고 실기, 음악 시, <clears throat> 음악 실기 <laughs> 시험을 쳤던 기억이 납니다. 그 실로폰을 실로폰 채로 이렇게 두드리면 예쁜 소리가 납니다. 똑같이 두드리는 것이지만 내가 어디에다 두드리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소리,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나 어떤 사람에 대해서 주로 생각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보고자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보고자 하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 내 안에 있는 것이 결국은 드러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내 안에 그것이 이미 들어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어떤 상황이나 사람을 인해서 드러났을 뿐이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그 상황과 사람의 촉발이 되었을 뿐이지 사실은 내 안에 내가 들여다보아야 할 내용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정말 가지고 또 내가 지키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강아지가 있습니다. 강아지에게 공을 가지고요, 이렇게 휙 던지면 강아지는 신나게 가서 그 공을 물고 나에게, 주인에게 올 겁니다. 그렇죠? 또 저쪽으로 던지면 또 반대편으로 막 달려가서 공을 물고 올 겁니다. 몇 차례 그렇게 한다고 해서 강아지가 우리 보고 아, 누구 똥개 훈련시키냐 <laughs> 이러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공을 던지면 가서 공을 물어올 거예요. 본능이니까 그런 거죠. 그런데 이 강아지가 맛있게 뭔가를 먹고 있었어요. 뼈다귀를 열심히 먹고 있었는데 그 뼈다귀를 뺐으면 으르렁거리면서 아마 공격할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들에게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들여다보도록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내가 지키고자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어, 우리 이게요, 실제로 성경에 보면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를 생각해 보면, 자, 이 탕자가 집을 나간 동생이 집에 돌아왔어요. 그때 그 형의 감정에 대해서 형이 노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형이 노하였어요. 그래서 잔치에 들어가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물어보잖아요. 안에 잔치가 벌어졌는데 왜 안 들어가려고 하느냐. 그때 그 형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버지의 살림을 저 창기들과 함께 먹어버린 그 동생이라고 비난을 하죠.
형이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은 살림, 재산이었어요. 형은 그 재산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뭐라고 합니까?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았다. 잃었다가 얻었다. 그 아들이 아버지에게는 중요했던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들이 돌아왔을 때 그 아들이 재산은 다 탕진하고 왔지만 아들이 나에게는 소중하기 때문에 잔치를 벌였던 거죠. 근데 형은 아무리 동생이 돌아왔지만 재산이, 재산을 탕진하고 왔다는 것 때문에 형은 분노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그것은 물질이었던 것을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마음속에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무엇을 담고 사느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 그런 이야기가 있죠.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이 피에르 신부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빈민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는 엠마우스 하우스라는 사역을 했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분의 단순한 기쁨이란 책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이 피에르 신부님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죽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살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그러니까 이유를 이렇게 쭉 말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가정에도 문제가 있고 경제적으로도 파탄 상태이고 사람들도 다 나를 미워하고 싫어합니다. 친구도 없습니다. 나는 그냥 목숨을 스스로 끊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그런 인생입니다. 이야기를 이렇게 쭉 들으면서 피에르 신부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의 말을 듣고 보니까 충분히 자살할 이유가 있네요. 그러니까 형제의 뜻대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청년이, 이 형제가 약간 뜻밖의 이야기를 듣잖아요. 보통 뭐 내가 여기서 인생을 뭐 그냥 끝내야겠습니다 그러면 다 뭐 그러지 말고 뭐 이러면서 위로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피에르 신부가 너무나 단호하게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약간 당황했어요. 그리고 피에르 신부가 이어서 그런 말을 합니다. 형제가 이제 그 인생을 매듭을 짓기 전에 저를 한 가지만 좀 도와주고 그리고 나서 죽으면 어떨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아니 뭘 도와달라는 겁니까? 뭐 내가 어차피 이제 뭐 인생 마감할 텐데 내가 뭐 신부님 말씀하시는 거라면 그거는 도와드리고 제가 결단을 하겠습니다. 이 신부님이 내가 마침 지금 가난한 사람들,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일손이 부족하다고. 그래서 이 집을 지금 지어야 되는데 일할 사람이 없다고. 형제가 요거 집 짓는 것만 좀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집을 다 짓고 나면 그 다음에 형제가, 형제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그 집을 짓는 걸 이제 도와줘요. 집을 이제 다 지었어요. 집을 다 짓고 그 집에 사람이 입주하는 걸 봐요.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이 집을 이렇게 지어줬는데 그 집에 들어간 사람은 너무 좋아하잖아요. 집이 없던 빈민이 집이 생겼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아이하고 엄마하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 형제가 아, 이게 그래도 뿌듯한, 뿌듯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이야기합니다. 아, 참 이게 좋은 일인 것 같은데 제가 어, 집을 한 채 더 짓는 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피에르 신부님이 짓는 그 집 짓는 일에 이 형제가 참여를 계속하게 돼요. 그렇게 집을 몇 채 짓고 시, 시간이 지난 거예요. 그리고 그 형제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에 신부님이 저에게 돈을 주었든지 아니면 양식을 주었든지 아니면 나에게 뭔가 나를 도우려고 했다면 저는 저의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을 돕는 이 일을 하면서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또 내 인생이 그래도 다른 사람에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형제가 마음을 돌이키게 됩니다. 형제의 마음속에 다른 사람을 돕는 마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서 자기의 환경은 그대로였어요. 자기의 처지는 그대로였어요. 그러나 똑같은 환경, 똑같은 처지였지만 이 형제의 마음속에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 현장에 머물게 되면서 그 형제를 그렇게 괴롭게 했던, 그 형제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분노하게 만들었던 그 모든 낙심의 이유들을 뛰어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피에르 신부의 이 자전적 그 책의 제목이 단순한 기쁨이에요. 단순한 기쁨. 기쁨은 대단히 복잡한 요인들과 대단히 복잡한 조건들이 갖춰야 나에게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우리는 성내지 아니하며라는 이 성낸다라는 것이 어떤 일에 대한 반응이라고 여기는데, 그때 그 반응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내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참 연약하잖아요. 그런 우리들에게 성경이 구체적으로 주는 지침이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예. 분을 낼 수 있어요. 그런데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내 속에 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어떤 행동으로 옮기지 말고 또 그것을 품지 말고 가장 결정적으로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노를 통해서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분노라는 그 감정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장악한다는 겁니다.
분노는 마귀가 내 마음속에 들어오게 하는 출입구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분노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내가 갖는 정당한 감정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분노라는 감정이 마귀가 내 마음을 지배하기 위하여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통로가 된다는 거죠. 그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말씀의 의미가 그런 거예요. 때로는 그 분노라는 감정을 통해서 마귀는 내 마음을 완전히 망가뜨리기도 하고 내 인생을 엉뚱한 방향으로 끌고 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하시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내가 부모님께 받은 학대의 경험이 있어요. 내가 어렸을 때 친구들에게 당한 왕따의 아픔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는데요. 그게 그거 자체는 사실은 이 사람이 당한 고통의 경험이고 그런 그 역사잖아요. 그런데 마귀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사람의 마음을 지배해서 그야말로 어렸을 때의 그 아픔으로부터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그리고 오히려 더 악한 길로 이끌어가고 오히려 자기 인생을 파괴로, 파괴로 끌어갈 수, 가도록 그렇게 이 사람을 조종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분노의 문제를 우리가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이것을 통해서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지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그러면 처리해야 되느냐, 어떻게 이 <clears throat> 분노의 문제를 다루어야 하느냐. 성경에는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 참 많은 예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윗의 예를 한번 볼까요? 시편 오십팔 편. 시편 오십팔 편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육 절부터 다윗이 자신의, 자신을 대적하는 원수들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독한 저주의 말을 쏟아냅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하나님 그들의 이를 꺾어주십시오. 칠 절에서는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완전히 그냥 사라지게 주님 그들을 그냥 쓸어버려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께 탄식하고 있어요. 그들이 팔 절에 보시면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그야말로 완전히 소멸되어 버리도록 주님 그렇게 해주십시오. 구 절에서는 그들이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큰 태풍에 그들이 완전히 뿌리채 뽑혀서 날아가 버리도록 그렇게 해주십시오. 정말 독한 그런 저주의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너무나 끔찍한 이야기 아닙니까? 의인이 악인의 피에 자기 발을 씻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정말 이상적인 왕이라고 표현되는 다윗의 이야기예요. 의인이 악인의 피에 그 발을 씻게 해달라고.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다윗은 그 원수 대적들을 향해서 이런 굉장히 구체적이고 굉장히 무서운 저주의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원수를 향한 저주의 말들을 쏟아내었지만 자기가 원수 갚지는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께 자신에게 있는 이 고통을, 자신에게 있는 이 아픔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그는 자기 마음을 속에 있는 그 분노를 통해서 사단이 자신의 마음을 틈타지 아니하도록 그 마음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구약에는 또 다른 예가 있습니다. 한나의 예인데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을 보시면 한나가, 한나는 무자하다는 이유로, 자녀가 없다는 이유로 브닌나에게 엄청난 고통을 당했죠. 그때 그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 하나님 앞에 그 자신의 힘든 마음을 그대로 토설하고 있는 한나를 보게 됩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에게 묻죠. 너 왜 그러느냐? 너 술 취한 거 아니냐? 그때 한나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오 절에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한 것뿐입니다. 여호와 앞에, 여호와 앞에 자신의 심정을 토하였습니다. 내 안에 있는 그 아픔을, 내 안에 있는 그 눈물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분노의 감정을 그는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위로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응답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은혜의 손길이 바로 사무엘이었고, 그래서 그는 그 사무엘을 자신의 서원대로 하나님께 바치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쏟아부었기 때문에 그는 응답을 받는 축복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만일에 한나가 하나님 앞에 쏟아붓지 않았다면, 자신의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지 않았다면 이 일은 아마 그 가정의 불화의 사건으로 그냥 끝났을 겁니다. 그냥 한나가 쫓겨나고 한나는 집에서 쫓겨나서 이를 갈면서 브닌나를 원망하는 그런 아주 어지러운 가정의 불화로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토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한나에게 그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펼쳐나가시고 한나를 통해서 어두운 이스라엘의 역사에 새벽빛이 비치는 그런 사무엘이 나도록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오늘의 이 말씀은 단순히 우리가 감정이 없는 그런 괴물과 같은 사람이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라는 이 오늘의 이 말씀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형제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내 안에 있을 때, 그때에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과 사람들에 대한 나의 반응이 바뀌고 또 내 안에 그 분노가, 그 분노를 인해서 내가 마귀가 내 마음을 통제하거나 지배하지 못하도록 내 마음에 성령께서 파수꾼이 되어 주신다는 뜻이며, 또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모든 것을 쏟아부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내 호소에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놀라운 것으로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저는 우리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우리 마음의 어려움들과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상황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나는 약하지만 사단이 내 마음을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붙들어 달라고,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아달라고, 하나님께서 내 발걸음을 지켜달라고, 하나님 내 감정을 주장해달라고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이 더욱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